이번 시간은 몬테카롤 방법을 사용하여 옵션 가격을 계산하는 것을 배워보겠습니다. 몬테카롤 방법은 계산 알고리즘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떤 수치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 많은 랜덤 샘플링을 하고 그 랜덤 샘플링에 기초해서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Clear all CLC CLF n을 5000이라 하고 카운터는 0을 했습니다. 자, 그림을 hold 해놓고 for i는 1부터 n, 즉 5000까지, x는 8 곱하기 랜덤 1, 랜덤 1은 0부터 1까지의 uniform random을 generate하는 함수입니다. 마이너스 3. 따라서 x의 범위는 랜덤 1이 0일 때 x는 마이너스 3이 되고 랜덤 1이 1일 때 8 마이너스 3이니까 5, 즉 x는 마이너스 3에서 5까지 변하는 그런 random number입니다. 반면에 y는 9 곱하기 랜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7까지 가는 그런 random number입니다. 자, 이거에 x, y를 coordinate로 하는, 좌표로 하는 그런 서클을 보시면은 오른쪽 그림에 빨간 서클과 파란 서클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마이너스 3에서 5까지, y가 마이너스 2에서 7까지 그 rectangle 안에 좌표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만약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보다 작다면, 즉 센터를 origin에 두고 반지름이 1인 디스크 안에 들어간다면, 경계를 포함해서, 그러면은 이 포인트를 plot x, y, b, b는 blue죠. 5 서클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카운트를 하나씩 추가해 갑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plot x, y, r, r은 붉은색을 얘기합니다. 빨간색 5.
그럼 화면에 보시면은 random number 5000개 중에서 그 중에서 unit disk 안에 들어가는 점들의 좌표는 파란색으로, 그 바깥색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 전체 직사각형의 면적은 x의 길이가 8이고 y의 길이가 9입니다. 그래서 8, 9, 72. 직사각형의 면적은 72고 전체 횟수는 5000개 중에 n 개 중에 unit circle 안에 들어가는 원소의 개수는 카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b가 이 b에다가 카운트 나누기 n에다가 전체 면적 72를 곱하면은 그 답은 3.212가 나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analytic한 exact한 디스크의 면적에, 즉 그 면적은 파이 r제곱이고 원의 면적은 파이 r제곱인데 이때 반지름 r이 1이기 때문에 파이 3.14 뭐 이렇게 되는 수이죠. 그 수와 근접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행을 5000번이 아니라 5만 번, 50만 번 계속 키워갈수록 시간은 좀 걸리지만은 그 값은 파이에 수렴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Geometric Brownian Motion GBM이라고 하는데 그 stock이 KOSPI200 같은 그런 underlying asset이 변화가 Geometric Brownian Motion을 따른다 했을 때는 DST는 mu, 이때 mu는 drift term이라고 하죠. ST DT 플러스 시그마, 시그마는 volatility를 얘기합니다. 얼마나 변동이 큰가, 변동성을 얘기하고 ST, DW, 이 WT는 Wiener process 혹은 Brownian mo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Ito lemma를 사용하여 초기 조건이 S0가 주어졌을 때 이 stochastic differential equation은 analytic solution을 갖는데 그것은 UT는 ST는 S0 exponential mu 마이너스 2분의 1 시그마 제곱 t 플러스 시그마 WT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stock의 stochastic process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MATLAB 코드를 보시면 clear all CLC CLF S1을 25.252.39, 실제 어떤 특정한 시점의 KOSPI200 지수를 나타냅니다. N은 365, 1년을 하루 단위씩 하면은 365가 됩니다. R은 이자율인데 0.03, 즉 3%의 이자율을 나타내고 시그마 vol은 0.55, DT는 365분의 1, 1년을 365로 나눈 것입니다. 총 10번을 시행을 하는데 for k는 1부터 10까지, for j는 1부터 n까지, 즉 365번을 generate 합니다. 그러면은 i가 1일 때 s2는 s1 플러스 r s1 dt 플러스 시그마 si 곱하기 square root dt 곱하기 랜덤 때는 normal distribution 갖는 random number를 generate 합니다. 자, 이 scheme은 Ito lemma를 사용한 analytic solution을 stochastic PDE의 differential equation의 analytic solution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 오일러 explicit Euler scheme입니다. 이거는 DT가 충분히 작을 경우에 그 analytic solution하고 결과가 거의 같습니다. And plot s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solid line을 의미합니다. Hold on axis 1 length s, 그 벡터 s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0부터 700, 그 y 좌표는 0부터 700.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10개의 realization, random number를 generate한 realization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초기는 그렇게 deviation이 크지 않지만은 시간이 점점 지나갈수록 결과값이 wide하게 fluctuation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시뮬레이션은 이런 횟수를 10번이 아니라 1만 번, 10만 번 그 이상을 해서 좀 더 안정된 값을 사용합니다.
Stochastic Process of Stock. 실제 있었던 historical 데이터를 사용하여 하고 실제 price와 우리가 generate한 컴퓨터로 generate한 를 비교해 봅시다. 자, MS라고 해서 실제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코드에서는 n은 length ms, ms의 길이를 재고 r은 0.03, 시그마는 0.2, dt는 365분의 1. 실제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데이터의 초기값은 일치시킵니다. 자, 우리가 랜덤을 realization을 100번을 하고 이때 랜덤 하는 initial seeding을, 자, random number는 실행할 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seeding을 고정시켜 주면은 우리가 다음에도 시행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andom rand에다가 seed, k, k가 1일 때 처음 random number를 generate하는 시작점을 정해주고 2일 때도 정해주고 이렇게 100일 때도 정해줍니다. 자, 오일러 explicit scheme을 사용한 scheme을 유한 차분을 쓰면은 for i는 1부터 n-1까지 si 플러스 1은 si 플러스 r 곱하기 si 곱하기 dt 플러스 시그마 si 곱하기 square root dt 곱하기 random n, normal distribution을 갖는 random number. 자, 이것을 결과를 plot을 하고 historical 데이터와 같이 plot을 합니다. 자, 이렇게 plot을 하는데 이 L2 discrete L2 norm이 discrete L2 norm이 10보다 작으면은 우리는 실행을 멈춥니다. 자, 결과를 보시면은 K가 1일 때 하나가 나오고 K가 100일 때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에러가 작은 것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자, KOSPI200 옵션 프리미엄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옵션은 1포인트가 50만원입니다. 그래서 20포인트면은 1000만원이 되겠죠. 자, clear all CLC n date num 9 May 2013 date num 빼기 date num 15 April 2013. 이것은 2013년 5월 9일에 마감하는 그런 옵션에 대해서 현재 2013년 4월 15일 때 남은 기간 동안 시뮬레이션을 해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S1은 251.51, 현재 계산할 당시의 KOSPI200 지수입니다. For i는 1부터 n까지 S I 플러스 1은 SI 플러스 R 곱하기 SI 플러스 DT 플러스 시그마 곱하기 SI 곱하기 square root DT 곱하기 random n D random n 1 plot을 하고 length axis를 한 다음에 마지막 옵션 가격을 plot합니다. S. 자, 현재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시행을 했을 때 시뮬레이션 그 KOSPI200 지수가 나오고 마지막 날에 현재 거래되고 있는 옵션의 가격은 strike price가 235일 때는 23.85, 240일 때는 19.05, 245일 경우 15.25. 이렇게 strike price가 커짐에 따라서 옵션 가격은 점점 작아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A strike price가 235인 옵션을 하나 사고 strike price가 240인 옵션을 두 개 사고 이런 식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를 샀을 때의 가격과 그때 만기가 됐을 경우에 내가 받는 그 이익을 계산해 봅시다. 자, 그랬을 경우에 이익은 8.3455 곱하기 10의 7승이 되겠습니다. 자, 콜 옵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clear and date num September 2013년 9월 12일이 만기인 그런 옵션에 대해서 현재 2013년 5월 2일 현재에 대해서 남은 기간은 n이 되고, 자, date num은 날짜를 입력하면은 기준 시점부터 그 하루를 1로 해서 하루는 1이고 한 달 1년 계산을 해서 정수를 리턴하는 것인데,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두 시점과의 차이기 때문에 언제 시작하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R은 0.0281 CD rate로 했고요. 시그마는 0.159, DT는 365분의 1 hold on, S1은 255.04. 자, 현재 그 옵션의 가격 A는 strike price가 235일 때 25.55, 240일 때 21.75, 245일 때 17.7. 자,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들어서 strike price가 280일 경우에는 2.15입니다. 자, 이것을 plot을 하고 레전드를 넣으면은 다음 페이지에 actual value가 나와 있습니다. 즉 strike price에 대해서 X축은 strike price고 거기에 관해서 옵션의 가격입니다. 자, 옵션의 가격이 strike price에 대해서 감소 함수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k가 1부터 100일 때 for i는 1부터 n-1까지 si 플러스 1은 si 플러스 r si dt 플러스 시그마 si 플러스 square root dt 곱하기 random n 1. 자, 이것을 plot을 하면은 두 번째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이거를 현재 그 옵션의 payoff랑 계산을 해서 그것은 for i는 1부터 10까지 pi k max s end, s end는 s 벡터의 맨 마지막 인덱스를 뜻합니다. 이것은 s의 크기에 따라서 x가 10, s가 10인 그런 벡터면은 end는 10이 되고 s가 100인 벡터면은 end는 100이 됩니다. 그래서 그 옵션 strike price에서 max 옵션의 payoff를 구한 다음에 그것을 다 합하고 average를 취해준 후 그 현재가로, 현재 이자율로 현재로 discount 해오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그래프에서 theoretical 이론 값하고 실제 값하고를 plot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실제 값이 이론 값보다 약간 큰데 이거는 실제 거래에서는 세금도 있고 거래세도 있고 하는 그런 부가적인 요인 때문에 이론값보다는 약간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